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시원하네요. 바람이 부쩍 부네요. 제가 사는 이곳은. 오늘의 주제는 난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행복한가, 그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이었잖아요. 주일날 각자 지금은 대면 예배이기 때문에 교회 가서 말씀을 받잖아요. 주일날은 정말로 성령 충만한 그런 시간이더라고요. 그리고 꼭 예배 시간뿐만이 아니고 그 외에 나머지 시간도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나도 다른 사람들도 확인하고 누리는 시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그죠? 주일날 또 수요일날 그런 날은 좀 하나님으로부터 행복하고 감사하고 하지만 평일날도 내가 과연 24시간 행복할까? 그런 의문점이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 오전에 이렇게 잠깐 하나님 말씀을 녹취하고 그리고 시간 조금 여유가 있어서 조금 한 30분 정도 이렇게 쉬려고 누웠는데 천장이 빙글빙글 막 돌아가더라고요. 이것을 경험해 보지 않은 분들은 아마 모를 겁니다. 제가 이석증이라는 그 질병에 3번 정도 걸쳐서 고생을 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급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운전면허증도 목요일날 필기시험 봐야 되고 다음 주 월화도 기능 연습해서 또 시험을 봐야 하는데 이런 상황이 막 극한 상황이죠. 몰려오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아, 하나님 이거 뭐예요? 나 운전면허도 시험 봐야 되고 기능도 시험 봐야 돼요, 하나님. 안 그래도 나 면허증 따려면 약간 좀 긴장이 되기도 하고 부담도 많이 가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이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기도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앞에 나도 모르게 펼쳐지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 내가 상상도 못한, 평소에는 늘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석증 걸렸을 때 이비인후과를 처음 한 5, 6년 됐는지 기억이 좀 희미한데, 처음에는 이것이 얼마나 심하냐, 혼자서는 걸을 수가 없을 정도라서 저희 친정엄마하고 저희 친정 큰언니가 손을 양쪽에서 잡고 부축을 하고, 그리고 택시를 불러서 타고 갔습니다. 그리고 어지럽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굉장히 속이 울렁울렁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굴빛도 정말 유난히, 평상시와는 다르고, 그래서 아까는 약간은 당황했었는데, 이비인후과를 이 동네 온 지가 그죠? 열흘 정도밖에 안 됐으니 아직 뭐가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집하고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 그런 것들. 그래서 유튜브, 인터넷으로 우리 아들 보고 우리 동네에 이비인후과 어디 좀 가장 가까운 자리 있냐 알아봐 달라고 했더니 2km 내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유일하게 하나. 그래서 많은 곳이 필요한가요? 내 질병을 고쳐주고 또 나의 그 말을 들어주는 그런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선은 급한 대로 예전에 약을 처방해 놓은 게 있거든요. 이비인후과 약, 그리고 무릎 통증 약, 그리고 또 무슨 뭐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 약이 기도하고 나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아이한테 이비인후과 약을 냉동실 맨 아래칸에서 좀 찾아서 물하고 좀 갖다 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석증이라는 게 한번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최소한 5일에서 열흘도 이렇게 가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고생했던 그 생각이 너무 나면서 귀를 이렇게 아들아이하고 산책을 가면 귀를 이렇게 자꾸 만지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게 건강에 좋은 줄은 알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그게 증명된 것은 모르겠는데 박사들까지 의사들까지 그게 건강에 심장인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석증 때문에 하도 3번 정도 고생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예민해지거든요. 아들아이가 귀를 만지면. 그래서 집에 있는 약을 먹고 나니까 그리고 이게 이석증이라는 것이 굉장히 심하면은 앉지를 못하거든요. 중심을 못 잡기 때문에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 소파나 또 그런 그래서 앉아 있어야 되는데 한 시간인가 잠을 푹 자고 나니까 컨디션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좀 쉬고 나서 또 여전히 불편한 상태가 된다면 병원을 다녀와야 되겠구나 했습니다. 어쨌든 진찰을 받아야지 그 후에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24시간 365일 중에서 내가 항상 영도 육도 건강하고 밝고 맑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항상은 아니더라고요. 제 자신을 봐도 어떤 때는 좀 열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무릎이 조금 아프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런대로 또 괜찮고, 어떤 경우에는 최악이 되기도 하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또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안정이 되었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근심 걱정 하실까봐 마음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심 걱정하니까 제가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불신자였을 때 그 습관, 그쵸? 근심한다, 걱정한다, 죽겠어, 지겨워, 이런 말투 있잖아요. 그런 단어들이 그게 저희 교회 목사님, 사모님으로부터 소천하셨는데 계속 부정적인 말, 나의 말을 하면 뇌가 듣고 나의 생각 속에 그 말이 들어가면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적인 말은 정말로 가능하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후로 계속 제가 넘어졌을 때도 있었고 일어나서 또 교회로 올 때도 있었고 많이 있었지만 정말로 큰일 났다, 어떡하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정말 이론적으로만 그런 게 아닐까, 이러한 생각들이 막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내가 신앙을 다시 내 마음, 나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또 어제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복음 성구인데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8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에게 임하였음이라, 그 말씀 주셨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염려, 또 미래를 끌어당겨서까지 또 고민을 하고 염려를 하고, 또한 나와 우리 가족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제3자 타인을 또 이렇게 걱정 염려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염려는 사단, 그쵸? 불신앙도 사단이 주는 마음이고, 내 자존심 상하는 거, 요것도 사단이 주는 마음, 비교, 시기, 질투, 경쟁, 그쵸? 또 교만, 낙심, 그거는 똑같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단이 갖다 주는 이런 내 마음속에 이렇게 그런 것을 심을 때 열매가 맺히면 안 되잖아요. 열매가 맺기 전에 부정적인 말들이 싹 또 잘리고 없어지고 그 작업을 우리가 정말 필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굉장히 좀 당황하였지만 제가 기도 속으로 들어갔거든요. 무릎 꿇고 저는 그렇게는 못해요. 그렇지만 이게 어떤 형식적인 그 자세, 저는 그런 거는 별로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는 제게 맞지도 않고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1, 2분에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제가 이제 좀 전에 들은 생각이, 그래, 평소에 교회 가는 시간은 당연한 거고, 교회 가지 않는 시간, 내 혼자 있을 때라든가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할 때라든가, 또 이웃 사람을 보면 또 인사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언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또한 아까 저처럼 갑자기 울렁거리고 또 누우니까 또 막 어지러워도 약간 어지러운 정도가 아니고 막 천장이 빙글빙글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그 정도면은 굉장히 제가 심각한 상태거든요. 이석증을 제가 알아봤기 때문에 좀 알 수 있었고, 그래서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같이 사는 가족이라도 그 무심해서도 아니고 싫어서도 아니고, 그죠? 내 몸은 내가 그런 감각이 빨리빨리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배가 아프다. 그런데 이것이 멈추질 않고 점점 더 심해진다. 그럴 때는 빨리, 그죠? 교회가 아니고 병원을 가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복음성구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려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염려 얼마나 지독하고 끈질긴지 정말로 붙어서 안 떨어져요. 떨어졌다가도 다시 또 붙으려고 하고. 그래서 정말로 사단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이가 갈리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지금 이 순간에도 불러야 되겠고 내일도 불러야 되겠고 자면서도 불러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에서 선포되고 또 나가서는 우리 동네 아파트 전체 또 내가 사는 지역에 그 대표적인 건물이라든가 또 중요 요지가 있잖아요. 그런 곳을 향해서 정말 흑암을 꺾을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동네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라고 기도할 때 분명히 흑암이 꺾여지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흑암을 꺾는데 왜 안 되냐? 우리가 믿지 않고 설마 그렇게 될까? 이러한 생각으로 백날 첫날 해도 흑암은 안 꺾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콩나물 키울 때, 저 어릴 때 콩나물을 집에서 엄마가 많이 키우셨거든요. 근데 콩나물이 처음에는 그냥 콩 자체잖아요. 그거를 이제 시루에다 놓고 뭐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셔요, 엄마가. 그런데 날마다 아침에도 그렇고 저녁에도 그렇고 틈만 나면 엄마가 물어주시는데 자랄 것 같지가 않아요. 옆에서 봐도 전혀. 그런데 엄마는 계속해서 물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어느 날인가 보니까 콩나물이 아주 그냥 굉장히 많이 커졌더라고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흑암 결박 기도를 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어둠이 떠나가는 줄 우리가 믿고 기도를 반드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제 자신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내 영적인 상태가 지금 어느 정도이냐. 그러면 몸이 안 좋아져, 그죠? 건강이 안 좋아졌을 때 어떻게 빨리 신속하게 처리를 하냐. 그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것이 우리 생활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이야기잖아요. 건강, 진짜 복음 앞에서 건강 무너지면은 끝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복음, 건강, 예수 그리스도, 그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들 영도 육도 강건하시고, 특별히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 몸이 편찮으신 분들, 그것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고질병이 있었잖아요. 저는 그거 초신자 때는 그것이 어떤 병일까, 어떤 병이라고 특별히 나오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성경책에 보면은. 그래서 제 나름대로 추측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랬던지 저랬던지 과거에, 그쵸? 다윗이 잠깐 불신앙하고 그랬던 시절도 있었지만, 다윗은 성경의 인물들 중에 감사를 가장 많이 했다는 그런 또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몸이 아파도 하나님 붙잡을 수가 있더라고요. 오직 예수 하나님 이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그렇게 저도 아까 순간적으로 기도가 나와서 잘했구나. 그동안 어찌하든 말씀을 끊임없이 들었던 그것이 내 속에 남아있어서 그런 위급한 상황이 올 때 사용할 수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갑자기 하루아침에 몸이 나빠지거나 예전에 내가 질병 앓았던 부분에 대해서 또 각자의 그 약한 부분, 부족한 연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 놓고 정말로 증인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저는 그거 운전면허증 그 생각하면서 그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 붙잡고 제가 운전면허 시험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우리 하나님의 자녀 가족분들도 어떤 것이든지 도전을 하나쯤은 하면 참 좋겠다. 생활이 약간 바뀌니까 또 생활 리듬도 생기고 또한 내 안에서 벌써 변화가 다르고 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또 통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난 항상 여호와 하나님으로 행복한가 라는 기도 제목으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남은 오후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고 성공하시고 사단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으시기 바랍니다.